내가 좋아하는 말이 성호 이익 선생의 성호사설에 나오는 얘기인데, 정신이란 모습 속에 있는데 그 정신이 옛같이 않다면은 그 정신이 온전히 남아있겠는가. 그러니까 옛 모습이 남아있을 때 정신이 남아있는 것이지, 옛 모습을 다 잃어버리고 나면은 정신이 사라져버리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전에 선친들이 잘 만들었던 정자나 옛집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은 대단한 자긍심이죠. 선생님도 그렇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예. 그래서 언제부터 이 집이 참 소중하다고 느꼈어요?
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근방에 자주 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느꼈습니다.
음, 예.
어렸을 때.
그랬어요. 예. 올 때마다 기분이 좋지요.
아버님 올라오시면 시한수 치시고 그 미녀도 오시고.
음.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 그 의좋은 형제가 이렇게 좋은 정자를 지어놓고 잘 지냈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.
네, 절
그러니까 서로 지금은 형제간에도 돈 때문에, 작은 돈 때문에 막 소송 걸고 막 싸우고 다시는 보지 않는 집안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의좋은 형제들이 정자를 지어놓고 이 정자에서 소일하면서 한 생애를 보냈다는 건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. 그렇죠?
그렇죠.
네. 그래서 그 당시는 이제 섬진강물이 정말로 푸르렀을 것인데 여기에서 뭐 고기도 잡고
작으시고 시도 읊으시고 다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이제 이 정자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특이한 것은 중국에 가면 이런 암굴에다 지은 정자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여기가 유일하거든요.
제가 날마다 아침에 오면 그 건물을 닦아요. 우리 고, 고향의 보물이십니다.
내가 와서 보니까 이게 지방문화재네. 그래서 마령에서 이제 농어촌 공사 강연이 있는데 그날 내가 여기를 갔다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기 때문에 이건 국가 보물로 스-, 어, 신청만 하면 된다 했더니 조준열 의원이 그때 다 두 시간을 들었거든. 그러니 끝나고 나니까 선생님 진짜 들고세요. 그래서 바로 신청하라고 하더니 바로 신청한다고 하더니 보물로 된 거야 이게.